안녕하십니까. 제가 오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인 조국의 딸이 이제 의사 국시에 시험을 치고 합격하고 난 뒤에 국립중앙의료원에 인턴 지원을 했다. 당연히 국립의료원의 원장은 현 정부와 또 문재인 대통령과 아주 깊은 관계이고, 또 마침 조국의 그 딸이 지망하고자 하는 인턴을 거쳐서 레지던트 하면서 지망하고자 하는 피부과에 그 레지던트 인원을 증원을 했다. 한 명이었는데 두 명으로 늘려줬다. 이런 여러 가지 의혹이 있다. 이 여러 가지 또 특혜를 주고자 하는 의혹이 아니냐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해명이 나왔어요. 두 가지죠. 조국 측과 또 보건복지부 측에서, 조국 측의 해명은 자기 딸은 피부과를 지망하지 않았다. 피부과를 지망 인턴이기 때문에 인턴은 이렇게 전공의를 가르지 않거든요. 나중에 레지던트에서 이 전공 전문 분야를 가르게 되기 때문에 자기는 피부과를 지망하지 않았다라는 것과, 두 번째, 보건복지부에서 그 이번에 인원을, 피부과 인원을 늘려준 것은 정책적 증원인데 내년 1년에 한정해서 한 명을 늘리는 것이다. 그 이후에 이제 그러니까 조국의 딸이 레지던트를 하게 될 2022년에는 또 증원이 될지 어쩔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다. 이런 얘기로 해명을 했습니다. 두 가지 모두 특혜를 또 받을 의혹이 있다라는 부분이지 그걸 가지고 확정적으로 이야기한 부분은 아니었다라는 것이고, 그 특혜 의혹 부분은 더 조사를 해봐야 드러날 부분입니다. 문제는 지금 조국의 딸이 이 허위 스펙으로 부산의전원에 입학을 한 사실이 드러났고 재판 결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 국시 시험을 치게 하고 이 지금 인턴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이고요. 거기에 인턴 지원을 하면서 다른 곳도 아닌 국립의료원 이렇게 친정부적일 수밖에 없는 국립의료원에 이렇게 지원을 했고, 또 마침 조민이 계속 여러 인터뷰에서 자신이 밝혔듯이 그 피부과를 자기가 지원하겠다. 그 피부과에 대한 레지던트 인원을 늘렸다고 하는 것. 코로나 때문에 늘린다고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늘린다면 감염내과나 이런 쪽을 늘려줘야지 왜 피부과를 늘리느냐. 합리적인 의심이죠. 이 의심은 전혀 오늘 해명으로 풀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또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조사가. 또 조국의 딸 이외에 조국의 아들이 있죠. 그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다니고 있는 조국 아들의 그 인턴 증명서도 가짜였다라고 하는 게 오늘 1심 재판 결과에서 드러났습니다. 확인이 됐죠. 이 조국에 대해서 이 가짜 인턴 증명서를 끊어준 사람이 최강욱 열린민주당 의원이죠.
이 최강욱이는 조국의 아들에 대해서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준 혐의, 이거로 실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의원직을 상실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이 형이 확정이 되면. 최강욱이는 이 이외에도 이렇게 허위 인턴서를 발급해줬다라는 내용이 아니다, 가짜다, 자기는 허위로 발급해준 적이 없다라는 걸 적극적으로 지난해에 총선에서 여러 군데에서 방송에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선거법 위반으로도 지금 걸려있죠. 그 재판도 받고 있는 중이고요. 또 며칠 전에 또 새로 기소가 된 부분이 있죠. 채널A 사건과 관련해서 그 기자가 얘기했다는 걸 거짓말을 해서 허위 사실로도 지금 기소가 됐습니다. 그의 생활 자체를 가짜, 허위, 거짓말로 했지 않아, 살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최강욱은. 이 최강욱에 대해서 허위 가짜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준 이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1심에서 이 재판에서 실형을 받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되니까 이 조국의 아들 그 입학은 취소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연세대학교에서 또 부산대 의전원과 마찬가지로 연세대 대학원에서도 이 확정 판결까지 기다렸다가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이 앞으로 이게 이제 관례가 될 것 같아요. 이 입시 부정 문제가 드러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처리를 하지 않고 그 재판 끝까지 기다리게 되면 그 재판이 1년, 2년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 생기는 피해를 어떻게 나중에 보상을 하며 대학이 왜 있습니까? 이 대학의 존재 가치죠. 총장을 비롯한 그 대학의 지도부가 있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모든 걸 재판에 의존하게 되면. 대학이나 대학 교수가 우리 사회에서 그래도 존경을 받는 이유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정을 많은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결정을 대학 스스로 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존경을 받는 거지 않습니까? 이러면은 대학이 있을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 소위 총장을 비롯한 교수회의나 대학 지도부가 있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지는 겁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의 정종건 판사입니다. 정종건 판사가 최강욱에 대해서 유죄로 선고를 하면서 인턴 허위 증명서를 발급을 해서 연세대와 고려대 대학원의 입시 업무를 방해했다라고 판정을 했습니다. 이 정종건 판사는 조국 전 장관 아들은 사무실에 몇 차례 들러서 영문 번역 업무 등을 수행한 데 불구하고 확인서 내용과 같이 정기적으로 근무한 게 아니어서 확인서 내용은 허위, 가짜라고 했습니다. 또 이 같은 내용은 입시 담당자로 하여금 그 내용에 대한 오인과 착각을 일으켜 입시 업무를 방해한 것이 인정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정경심과 마찬가지로 피고인이 전혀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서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 건에 대해서 실형이 선고가 됐기 때문에 이 건에 대해서 지금 조국 재판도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국도 아마 실형이 뭐 당연히 이 건 이외에도 조국은 뭐 여러 건이 있으니까요. 사모펀드를 비롯해서 조국도 아마 실형을 받게 될 것 같은데 그 부부가 함께 감옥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사태도 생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아들뿐만 아니고 딸도 지금 입시 부정이 이렇게 재판에서 확인이 된 마당이어서 갈수록 심각해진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KBS가 수신료를 이제 올리려고 하고 있죠. KBS가 수신료를 올리기 위해서 어제 KBS 이사회에 수신료가 현재 2,500원인데 3,840원으로 올리겠다. 이 수신료, KBS 수신료 문제는 어제 오늘 문제도 아니고 지금 40년 된 문제죠. 계속 올리려고 시도를 하다가 번번이 그때마다 국민들의 반대, 국회에서 반대에 부딪혀서 올리지 못했는데 KBS 사장이 수신료를 올리겠다고 지난 10월에 국정감사장에서도 그 이야기를 했죠. 이 나훈아 쇼와 같은 그런 뭐 좋은 쇼를 많이 하기 위해서 수신료가 꼭 필요하다 이런 논리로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 대목에서 KBS, 그러니까 공영방송의 수신료 부분을 한번 이 제로 베이스에서 놓고 한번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KBS 수신료를 어떻게 봐야 하느냐, 공영방송 체제가 우리 사회에 필요하냐라는 부분을, 이게 전두환 정권 초기에 만들어진 시스템이거든요. 이제 40년이 훌쩍 넘었는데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먼저 첫 번째, 추석 연휴였죠. 나훈아 쇼를 하면서 가수 나훈아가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여러 얘기를 하면서 KBS에 대해서 공영방송인데 왜 국민의 목소리와 다른 목소리를 내느냐, 국민들과 같은 목소리를 내라. 그래서 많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았는데요. 나훈아가 언제 KBS 보고 정말 정신 차리라, 공영방송으로서 공정한 뉴스, 공정한 보도를 하고 방송을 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지적을 했지, 수신료를 올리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나훈아 핑계를 대면서 이렇게 수신료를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추석 연휴 때 나훈아 쇼, 또 나훈아가 한 이야기에 대해서 또 제가 같은 부산에 나훈아 그 거리를 만들고 나훈아 기념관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유튜브를 해서 많은 뭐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에게 호응을 받기도 했는데 그렇고요. KBS 수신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동안 많은 이야기들이 해왔죠. 근데 저 이 부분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공영방송 체제가 주변에 일본을 비롯해서 공영방송 체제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수신료를 받고 있는 나라도 많이 있죠. 수신료를 통해서 공영방송을 운영을 하죠.
공영방송의 필요성은 민영방송들이 하지 못하는 재난방송이라든가 우리 사회에 민영방송이 쳐다보지 시선이 미치지 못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방송이 꼭 필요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공영방송이 이제 유지가 되는 거고, 또 국민들 전체로부터 수신료를 받는데 이 수신료를 과거에 잘 내고 내는 사람 내고 안 내는 사람 안 내니까 지금은 전기료에 얹어서 강제 징수하고 있죠, 수신료를. 이게 지금 맞느냐라는 부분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우리 사회에 아직도 공영방송 체제가 필요한가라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런 형태의 수신료를 징수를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걸 좀 깨놓고 얘기를 하면요. 저는 하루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해서 지금 쏟아지고 있는 방송, 신문, 유튜브, SNS 모든 거의 대부분의 뉴스를, 특히 정치나 국정에 관련되는 뉴스는 거의 다 들여다봅니다. 제가 자세히 보는 부분도 있고 또 제목만 보는 부분도 있는데 거의 다 들여다보는데 KBS 뉴스를 따로 이렇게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심지어 태풍이 오거나 큰 비가 오거나 재난이 일어났을 경우에도 KBS 보지 않습니다. 이걸 이대로 계속 가져가야 되느냐는 부분입니다. 공영방송이 필요한 영역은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이 있죠. 민영방송이 도대체 들여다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왜 꼭 수신료를 통해서 해결해야 하느냐라는 부분이 있고요. 다른 재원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길은 없겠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왜 평생, 저 그런 말씀도 들었어요. 평생 KBS를 한 번도 안 본다라는 사람도 수신료는 내야 됩니다. KBS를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만 내게 하고 거기에서 모자라는 부분은 다른 방식의 재원을 충당하는 방법을 생각해야 될 때가 됐다. 또 아니면 아예 이 차제에 공영방송 체제 자체를, 공영방송을 없애자라는 게 아니고요. 공영방송의 의도를, 설립 의도를 좀 축소하든지 다른 조정할 필요도 있다라는 겁니다. 재난이 일어나도 KBS 안 본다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할 거냐, 이 많은 불편을. 제 어릴 때는 사실 KBS 수신료 그대로 사람들이 다니고 이랬어요. 그때 전기료에 강제 징수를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안 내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TV 없다 하고 숨기고 이랬던 제 어릴 때 기억도 있는데, 갈수록 불신이 심하거든요. 정권이 바뀌고, 제가 이 차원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KBS는 춤을 췄어요. 그때마다 불만들이 터져 나왔고, 저는 이 차제에 여기서 이 국회 테이블 위에 아예 공영방송의 의미부터 시작해서 이걸 수신료로 운영하는 게 맞느냐, 또 수신료를 운영을 한다면 이렇게 강제 징수하는 게 맞느냐, 수신료를 KBS를 보지 않는 사람은 수신료를 내지 않게 한다든지 다른 방법으로 재원을 조달하는 방법을 생각할 때가 됐다. 그렇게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조국 가족의 그 아들, 딸의 입시 부정 문제는 이제 대학을 아무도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뭐 제가 대학 전체를 이야기하면 그건 또 신뢰가 될 수 있고요. 특히 연세대와 부산대학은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려대학도 마찬가지고요. 이젠 대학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교육부가 나서야 합니다. 교육부가 나서지 않는다면 고발 조치에 의해서 검찰이 또 나서야 합니다. 교육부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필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압수수색이 필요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훈아는 절대로 KBS의 시청료를 올리라는 이야기 한 적이 없습니다. KBS가 국민들과 똑같은 목소리를 내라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 말 아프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봅니다. 고맙습니다.